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뉴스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공짜로 주어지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시간과 말입니다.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듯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천냥빚을 갚을 수도 있고 남에게 미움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언제나 긍정적인 말로 서로를 대하는 용인 시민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시정뉴스 첫 소식입니다. 6월은 현충일과 6.25가 있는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용인시 곳곳에서 열린 나라 사랑의 마음을 되새겨보는 의미 있는 행사 현장 함께 만나보시죠. 57돌째 6.25를 맞아 순국선열의 뜻을 기리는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6월 25일 문예회관 대강당에는 재향군인 및 학생, 시민 등 약 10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6.25 전쟁의 의미를 돌아보는 기념행사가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는 남북한 간의 이질감을 극복하는 평양민족예술단의 색다른 공연도 선보여 박수갈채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6월 21일에는 육군 제3야전군 사령부와 용인시가 함께한 민관군 합동군악연주회가 용인문예회관에서 펼쳐졌습니다. 이번 연주회에 앞서 조국사랑의 노고가 큰 상이군경과 무공수훈자 15명에게 화랑 무공훈장 수여식이 진행돼 감사와 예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말씀을 올립니다. 제가 뭔 근무를 그렇게 충실히 했다고 해가지고 지금 제대한 지 53년이 지난 뒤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 연주회는 시민과 장병들이 호국영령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돌아볼 수 있는 군악연주와 고운 음색을 자랑하는 용인 여성합창단의 공연도 함께 이어졌습니다. 통계조사는 각종 시책 수립을 위한 가장 중요한 기초자료가 되는데요. 이번에 실시된 2006 제1회 사회통계조사를 통해 시민의 욕구 수준과 사회 지표를 확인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지난해 11월 20일부터 약 15일에 걸쳐 용인시민 1,493가구를 대상으로 조사한 사회통계조사가 발표돼 용인시 정책 수립에 폭넓게 활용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선 조사 대상 중 68.4%의 시민은 용인시에 계속 거주할 계획이며 이사 계획자 중에서도 48.6%는 용인시 관내로 이사할 예정이어서 정주의식이 자리 잡아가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아울러 분야별 조사로 장애인 분야와 관련해 고용 촉진 및 직업 재활 사업 활성화를, 노인 분야에서는 경제적 어려움과 노인 복지시설 해결을, 여성 분야에서는 육아 부담 해소 등을 희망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한 주요 희망 사업으로는 다양한 공연 개최, 공원 및 체육시설 확대 설치, 대중교통 및 도로 환경 개선 등을 희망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편 용인시는 이번 통계를 바탕으로 각종 시책 수립 시 활용할 예정이며 향후에는 좀 더 세밀한 시민 의견을 수렴해 지속 가능한 용인시 건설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늘 다니는 공원 이름이 궁금하시죠? 용인시는 시민들로 하여금 친숙한 공원 이름을 공모하고 있습니다. 용인시는 지난 6월 21일부터 우리 주변 공원의 역사나 테마에 맞는 공원 이름을 달아주는 명칭 공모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관내 조성 중이거나 조성 완료된 14개소 공원으로 처인구 2개소, 기흥구 7개소, 수지구 5개소이며 오는 7월 20일까지 접수합니다. 이번 명칭 공모는 방문 및 우편, 팩스, 인터넷을 통해 공원 명칭 신청서를 작성해 접수가 가능하며 용인시는 7월 중 공원 명칭 심사위원회를 구성해 선호도가 높은 순으로 선정해 8월 최종 확정할 계획입니다. 용인시 인구는 이제 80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에 용인시는 높아진 행정 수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조직 체계를 일제히 재정비합니다. 용인시는 7월 2일부터 기흥구 어정동을 폐지하고 동백동과 상하동을 신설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어정동 인구가 7만을 넘어감에 따라 효율적인 행정 업무 수행을 위해 상하동과 동백동으로 분동해 현 동백동 현장 민원실 앞 삼성타워 2층에 동백동 사무소를 개소했으며 전 어정동 사무소를 상하동 사무소로 명칭 변경해 개소했습니다. 아울러 기존의 건설도시국을 도시주택국과 건설교통국으로 확대 개편해 도시기반시설 관리 및 교통기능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한 글로벌 시대에 걸맞은 통합적 대외 창구 역할을 강화하기 위해 대외 협력관실을 신설해 운영합니다. 한편 경제환경국이 산업정책국으로 도시환경사업소가 하수도사업소로 명칭이 변경됨에 따라 본청은 4국 20과 107 담당 체제에서 5국 28과 132 담당으로 개편됩니다. 평생학습도시 용인에서는 배움을 통해 성장하고 나눔을 통해 평생학습의 비전을 제시하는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배움의 열정을 새롭게 불태우는 용인시민대학 제2기 과정이 알찬 학습 과정을 거쳐 50명의 문해교육 교사를 배출했습니다. 지난 3월부터 시작한 제2기 시민대학을 수료한 50여 명은 향후 우리시 비문해율 감소를 위해 전 학습권역으로 파견돼 소외계층을 위한 다양한 봉사활동을 할 예정이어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문해교사 강습을 받으면서 보니까 우리 문해교사가 해야 할 일이 너무도 많고 국가의 발전을 위해서도 개인의 신장을 위해서도 또 음지에서 고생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문해교사의 봉사활동이 기대되고 하겠습니다.
지난해 용인시는 주목받는 평생학습도시로 선정돼 평생학습의 비전을 위한 숨가쁜 일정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특히 제1기 용인시민대학 운영을 통해 문화관광 해설사 60여 명을 용인의 우수한 문화관광 자원을 알리는 곳에 파견해왔으며 평생학습 동아리 운영 등은 우수 사례로 주목받아왔습니다. 아울러 일반 강의에서 건강, 재테크, 여성 관련 다채로운 7색깔 강연을 들을 수 있는 레인보우 아카데미는 매 강연 때마다 많은 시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등 호평받고 있습니다. 더욱이 내년에는 교육인적자원부 국고지원사업 추진으로 용인시민대학을 확대 운영할 계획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인재를 적극 발굴 육성해 시민의 자기개발 및 평생 학습 참여를 증진하고자 합니다. 용인과 수원에 걸쳐 광교 신도시 조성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지난 6월 26일에는 광교 명품 신도시 실시계획 승인과 관련한 기자회견이 나노펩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6월 26일 경기도 용인시, 수원시가 함께하는 광교 명품 신도시 추진 관련 기자회견이 광교 신도시 내 나노펩센터에서 있었습니다. 광교지구 택지개발 사업 관련 실시계획이 승인됨에 따라 용인과 수원에 걸쳐 조성되는 이 지역에 본격적으로 명품 신도시가 들어서게 됩니다. 용인시 상현동에 걸쳐 조성되는 광교 명품 신도시는 특히 연접한 용인시 지역의 개발 압력이 높아 난개발이 예상되는 지역을 포함함으로써 계획적인 개발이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울러 수지 지역의 부족한 기반 시설을 이곳을 통해 대폭 확충시킬 수 있어 수지 지역 주민들의 주거 환경 개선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광교 명품 신도시는 2011년 12월경 준공될 예정입니다.
요즘 같은 경쟁 사회에서는 거듭나지 않으면 살아날 수가 없다고 하죠. 용인시는 바람직한 조직 문화를 선도하기 위해 다각적인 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공무원들의 자기 혁신과 대민 서비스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켜주는 2007 공직자 혁신 워크숍이 지난 5월 21일부터 한 달여간의 일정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시대적 요구에 부응하는 공직자상을 확립하고 좀 더 유연한 조직 분위기 구축을 위한 이번 워크숍에는 전문성을 길러주는 각종 특강이 이어졌습니다. 아울러 자기 혁신과 조직의 활성화를 위한 심도 있는 대화의 시간도 마련돼 선진 용인 건설에 중지를 모았다는 평가입니다. 용인시는 공무원들이 혁신 마인드 고취를 위해 시정에 참신한 아이디어를 제시하거나 혁신 도서 열람 등의 혁신 사례 우수 직원에게 혁신 마일리지를 부여해 혁신 공감대 형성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정 자동화 장비로 주목받는 우리 시의 자랑스러운 기업 이레를 손미 리포터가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민 여러분. 용인시에는 크고 작은 회사들이 참 많은데요. 오늘은 그중에서도 눈에 띄는 회사가 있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젊지만 강한 회사 이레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이동면 화산리에 위치한 이레는 2003년 창립 이후 꾸준한 성장을 하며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고난이도 공정 자동화 장비의 설비를 개발 생산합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오늘은 용인의 유망기업 이레에 대해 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제 옆에는요, 직접 일하시는 분이 계세요. 바로 사장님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레 어떤 회사인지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이레는 반도체, LCD, 광부품 등 제조 장비를 개발 및 제작 납품하기 위해서 2003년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아직은 작은 중소기업이지만 대기업 못지않은 인적 자원을 가지고 앞으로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도전과 창의를 바탕으로 발전하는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레는 반도체, LCD, PDP, 광부품 등 고난이도 공정 자동화 장비를 개발 생산함으로써 해외 수입에 의존하던 공정 자동화 장비 분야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단순히 국산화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수출도 활발한데요. 국내 대기업은 물론 대만, 중국, 유럽에도 수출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일하기엔 너무나 위험하고 힘든 작업에 자동화 라인을 도입하면 효율성을 높이며 기업 경쟁력까지 가질 수 있겠죠. 또한 이레는 다양한 제품을 개발함으로써 기존 기업들이 소품종 대량 생산을 하며 시장 변화에 대응하지 못했던 것에 반해 다품종을 개발함으로써 시장에 유연하게 대응하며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작은 기업이지만 강한 기술력과 우수한 인재를 가지고 있는 이레는 전 직원 40명이라는 적은 인원이지만 2003년 매출 15억 원에서 해마다 100%씩 성장을 하며 2006년에는 매출 100억 원을 달성하며 훌쩍 성장했습니다. 창립한 지 3년밖에 안 되는 짧은 기간 동안 주목할 만한 성장을 보여준 이레. 앞으로도 지금처럼 초심을 잃지 않는 회사가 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자동화 장비의 국산화를 이끄는 젊은 기업 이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발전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선진 용인 소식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은 시 공지사항입니다. 용인시청 민원실 내에 이동 출입국 관리사무소를 운영합니다. 시청 1층 민원실 부출입구 안내데스크에서 매월 셋째 수요일에 운영하며 외국인 등록, 체류기간 연장 허가나 기타 출입국 민원 안내 등의 업무를 처리합니다. 제3회 용인시장배 재난예방 웅변대회를 개최합니다. 참가 부문은 유치부와 초등부, 중고등부이며 7월 6일까지 웅변 원고 접수를 마감합니다. 행사는 용인시 여성회관 2층 작은 어울마당에서 7월 21일 열릴 예정입니다. 관내 청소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수원 보훈지청에서는 고령 국가유공자들의 노후 생활을 위해 보훈도우미 가사, 간병 서비스와 사회복지시설 이용 지원, 또 건강문화활동 지원 등의 노후 복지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수원 보훈지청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사법연수생의 무료 법률 상담이 7월 3일부터 8월 9일까지 운영됩니다. 장소는 시청 3층 법률 상담실과 기흥구청 자치행정과에서 열리며 자세한 사항은 정책기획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정보입니다.
같은 책을 읽었다는 것은 사람들 사이를 이어주는 끈이라고 하죠. 올 여름 휴가 쉬는 것도 좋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던 좋은 책들을 리스트로 정리해 독서하는 휴가 계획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